지금 아직은 정확히 request를 받은 게 아니라 가지고 아, 해주시면, 말씀해주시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 지- 네.
자, 스케치가 대략 완성되었습니다.
저 지금 저 캐릭터 머리랑 굉장히 흡사해요. 옆에 히메컷 빼면.
어느 거, 아, 요 힘, 이걸 히메컷이라고 하나요?
네.
음, 새로운 정보 한 개 알았네. Teachers, Saddest Kitties, Pete, Elect, Electric Colon Board, Commander Vote, Fire Stick, First Killer, Ground. I guess, I guess now my broadcast comes a lot of foreign guys, so I can tell him, I can tell she's threat me. She's uh, don't threat how to say this one. She sympathy me. Damn, don't think pity me, please. I'm not kind man.
진짜요?
예? 뭐가요?
네?
어, 대충 동정심을 동정심을 주고 있다라고 했는데 알아들으신 것 같구만.
어, 진짜요?
네, 방에 외국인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외국인?
예, 채팅창에 보니까 무슨 외국인들 많아 보이던데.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안 나오네.
그니까 그거 봇 아니에요?
예?
네?
로봇인가? 뷰봇? 네, 설마요. 무슨 학고방에 뷰, 봇이 와. 봇이 있나? 봇이 채팅창에 표기가 돼요?
채팅 중인 유저에는 표시가 되죠?
어, 진짜요?
네.
그럼 이때까지 외국인들한테 했던 그 수많은 영어들이 전부 다 컴퓨터한테 말을 건 거였다는 뜻이고, 시청자분들은 그걸 들으면서 얼마나 웃었을까? 왜 제게 아무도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왜요? <laughs> 잠깐만, 근데 진짜, 진짜예요? 그 사람, 사람 아니라고요?
진짠데요? 네.
봇이라고? 트위치 관리 프로그램.
그니까 시청자 수는 저거랑 다르죠?
그러니까 지금
Commander Robot, Electrical on Electrical on board, Pete, Fire Stick, First Killer, even Lux.
이분들이 전부 다 지금 이분들이 전부 다 이제 채팅 관리 프로그램이라고? <laughs> 전부 다 젠장 젠장. 그럼 난 이때까지 저 사람들이 외국인인 줄 알고 <laughs> 영어로 지껄이고 있는 동안 그럼 왜 아무도 안 알려줬는데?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설마 아니 구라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외국인일 거예요. 외국인이죠?
<laughs> 나도 말버릇인 줄 알았는데, 그냥.
예?
그냥 말버릇인 줄 알았는데.
아니 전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말버릇도 있긴 있는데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어쩐지 채팅 채팅창에 저렇게 사람이 많은데 왜 한마디도 안 해주나 싶었어요.
외국인들 원래 들어오면은 막 이모티콘 같은 거 쓰는 게 밈이라 가지고 그런 거 안 쳤으면은 <laughs> 보통 안 왔죠, 외국인들이.
Holy shit. Holy shit. Jeez. 아, 아, damn, God damn it. 아, 저, 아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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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아, 지금 즐거운 그림, 신청 그림 그리는 중입니다. 아, 말도 안 돼. 아, 아, 본청자, 본청자. 아씨, 어이가 없어서. 나는 외국인들이랑 소통하겠다고. 아, 지금 웃고 있죠?
네? 아니요? 아니요? 제가요? 죄송해요.
왜, 왜 웃어요? 왜 웃는데?
어?
<laughs> 내가 웃어?
아니, 귀여워서.
제가, 제가 웃어? 아니, 하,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씨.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나는 방송 초창기부터 꾸준히 봐주시는 외국인들이라서 항상 감사했는데. <laughs> 아, 어, 아, 아, 이건 아니야. 이거, 이- 나는 방송 초창기부터 웬 외국인 분들이, 아, 역시 외국인 분들은 예술을 좀 그래도 관심 있어 하시는구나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나는 생각했었는데. Holy shit. 아, 내일부터 외국인 와도 모르는 척 해야겠다. 아, 그럼 다 알았던 거 아니야? 다 알았던 거 아니에요? 나중에 옴닉 시대 오면 다 재평가 될 거라고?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지금 하실 말씀 있으세요, 혹시?
네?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왜 웃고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왜 웃고 계시냐고.
아니, 죄송합니다.
어, 현타 개시게 온다. 아니, 모두 날 놀리고 있었어. 아, 진짜 현타 개시게 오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네? 울, 울, 울지 마세요.
아니, 울진 않고 있어요. 아니, 진짜 근데 저게 어떻게, 왜, 왠지 그래, 방송 킬 때마다 항상 오시더라고. 나 왜 그걸 몰랐지, 이때까지?
그러게요. 아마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있었을 텐데.
그니까요. 아니야, 시작할 때부터 계속 있진 않으셨어요.
그럼요.
가끔씩 안 보이던데?
그냥 안 보였던 게 아닐까?
그럼 이때까지 로봇하고 대화하고 있었네. 현타가 좀 후유증이 클 것 같습니다.
오늘 밤에 이불 차시는 거 아니죠?
일기장에, 일기장에 다 쓰고 눈물까지 흘릴 건데요.
<laughs> 감성적인 사람이네.
구월 십칠일 오, 오전 한 시 일기장에게. 안녕 일기장아, 오늘 바보같이 내가 이때까지 로봇하고 대화를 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어. 내가 왜 그러고 있었는지, 내가 영어로 말할 때마다 사람들이 아무 말도 해주지 않아서 난 그분들한테 아, 외국인들이 있으니까 다들 이해해 주시는구나 하면서 정말 난 그렇게 바보같이 착각하고 있었어. 퍽. 근데 알고 보니 모든 사람들이 나를 그냥 기만하고 있었던 거임. 어, 개꿀잼 몰카였던 거임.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신경 쓰지 말자. 신경 쓰지 말자. 하루 이틀 있던 일이니? 하루 이틀 있던 일도 아니지. 아, 의인아, 어, 지금 이 분 끝나고 난 다음에.